자, 여러분, 오늘은 한번 어, 치토스님이 가져온 아주 재밌는 심만들기 챌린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인간의 칠 대 죄악, 요거를 의인화해서 심으로 만드는 챌린지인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예전부터 한번 해보자 해보자 말을 했었거든요. 어, 일단 칠 대 죄악은 분노, 색욕, 나태, 질투, 탐욕, 교만, 식탐 요렇게 있는데 요거를 이제 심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뭐 근데 사실 그 우기기 나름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심을 만들고 그냥 예쁘게 만들어. 그런 다음에 그냥 나는 이거 색욕 심인데요? 그냥 해도 상관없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같이 해주셔도 되고요. 어, 자, 봅시다. 우리 치토스님이 너무 귀엽게 설명을 써주셨는데 분노, 확장팩 트레일러를 보려고 새벽까지 안 자고 기다렸는데 아이템팩으로 내야 할 볼륨을 굳이 확장팩으로 <laughs> 내야 해서 화가 난 당신. 색욕, 집중해서 부숭 섹시 맛돌이심 만들다가 자기도 모르게 침을 흘리고 있는 당신. 나태, 확장팩 나올 때마다 모드 충돌 피하기 위해서 업데이트를 해야 하지만 귀찮아서 계속 미루고 있는 <laughs> 당신. 질투, 금손 치토스님들이 자기는 똥손이라고 기만해서 조금 질투가 난 당신. 탐욕, 예이. <laughs> 이게 개웃기네. <laughs> 교만, 남자친구 여러 명 사귀어볼 거라면서 자신만만 오만했지만 매번 배또나는 백희. 마지막은 또 갑자기 계속 당신이다가 백희와 본인이 나오셨어요. 식탐, 치타에 다이어트 중인 분은 절대 클릭하지 마시오 게시글을 클릭해서 참지 못하고 다음날 삼겹살을 조졌던 나. 제가 아주 맛있는 삼겹살 사진을 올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요거를 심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분노심, 색욕심, 나태심, 질투심, 탐욕심, 교만심, 식탐심. 그래서 굉장히 되게 다양하고 재밌는 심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교만심을 만들려면 먼저 교만의 정확한 뜻을 알아야겠죠? 어, 사전적 의미를 한번 읽어보자. 교만은 잘난 체 하면서 뽐내고 건방진 느낌이래. 높은 자존심, 타인보다 중요. 본인이 타인보다 중요하다는 얘기겠지? 매력적으로 되고 싶다는 욕망, 칭찬을 그에 상, 상당하는 사람에게 보내는 것에 대한 태만, 과도의 자기애. 어쨌든 뭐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고 <laughs> 진짜 어렵겠다. 완전 돈 많아 보이는 스타일로 해가지고 진짜 콧대 높고 머리도 완전 세팅 쫙 하고 저는 그런 느낌으로 하려고요. 아, 막막하네요, 여러분. <laughs> 내가 보통 이렇게 킨 다음에 아무 생각이 없이 이렇게 멍타고 이런 게 사실 잘 없는데 바로 그냥 시작하거든요. 어, 근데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어, 예, 예. 많은 생각이 드는 챌린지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예쁘게 심을 먼저 빚어볼게요. 교만한 심은 피부가 완전 백옥처럼 하얄 것 같아.
이 사람은 왜냐면은 막 어디 여행 가서도 어 <laughs> 교만한데 다리털이 너무 많네. 약간 여행 같은 데 가서도 얼굴 안 타려고 완전 챙 큰 모자 막 쓰고 있고 막 이런 느낌일 것 같아. 그쵸? 눈이 좀 굉장히 클 것 같지 않나요? 되게 매섭게 생겼겠지? 똘망똘망 착한 느낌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상일 것 같아. 완전 매섭고 코 진짜 엄청 높을 것 같아. 그리고 조금 못되게 생기지 않았을까? 착한 느낌은 전혀 아닐 것 같아. 맞아, 맞아. 아랫사람 보는 것처럼 막 깔보는 듯한 느낌이 좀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머리를 먼저 좀 바꿔놓고 스킨 디테일을 넣어봅시다. 머리가 지금 너무 착해 보이지 않아? 앞머리 덮여있고 막 이래서? 완전 머리는 진짜 완전 세팅된 머리였으면 좋겠거든요? 뭔가 막 이렇게 그냥 살짝 묶고 이런 머리 말고 누가 봐도 약간 막 완전 세팅 잘했다 이런 느낌의 머리 있잖아. 이런 자연스러운 머리 안 돼. 되게 비싼 돈 주고 세팅 받았을 것 같은 머리? 어, 샵 다녀온 머리 스타일. 어? 어, 요런 머리 좀 괜찮은데? 깔끔해, 완전. 저 이런 스타일도 안 만들어 봤잖아요. 얼굴 진짜 개작게 만들어서 키도 약간 키울까? 오, 요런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런 느낌? 약간 중단발? 오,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약간 교만해 보여. 이 머리 해야겠다. 잘 어울린다. 오, 이거 좀 잘 어울린다. 입 살짝 벌리고 있는 거. 이거 이번에 받아봤는데 너무 예쁘다. 와, 이 템 나 진짜 안 끼는다면 껴볼까? 눈알 반짝, 눈알 반짝템. 와, 이거는 진짜 쓰면은 되게 렌즈가 다른 느낌이 나겠다. <laughs> 해외 병약 스타일 모델이래. 무신사 스타일 모델. 뭔가 알 수 없는 영어가 쓰여진 로고가 박힌 후드티를 입고 있을 것 같은. 그래놓고 갑자기 팔만 구천 원. <laughs> 처음 본 브랜드인데 십이만 오천 원. 막 이런 느낌. 자, 이제 악세랑 화장 같은 거 싹 끼면은 더 교만한 느낌이 날 거야. 나 그냥 솔직히 교만이라는 거 까먹고 그냥 예쁜 심 만들고 있어요. <laughs> 너무 어렵네요. 아, 원하는, 아, 문신 이제 우리가 찍을 수 있구나. 브러쉬로! 맞네? 대박스. 칠모드. 헉, 대박. 브러쉬 일로. 어? 아, 아, 이거 아닌데? 아, 터치를 여러 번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어, 다섯 번 정도 하니까 잘 되네. 요거 눈 밑에 점 요렇게 할게요. 와, 이제 타투 이 기능이 생겨가지고 할 수 있구나. 오케이. 이거 저장된 거죠? 우와! 이제 점 씨씨 진짜 빼도 되겠는데? 얼굴 점 씨씨? 진짜 편리하다. 와우. 오, 예뻐. 어, 더 선명하고 예쁘다. 이런 거 끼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이런 거 좀 잘 어울린다. 교만해 보여. 명품 귀걸이 느낌? 그리고 엄청 그윽한 눈. 약간 녹색 어때? 녹색 잘 어울리죠? 오, 이런 거 어때요? 눈알이 저 검정색이 조금밖에 안 보여서 되게 뭐라 그러지? 좀 나빠 보이는 느낌? 우와, 예쁘다. 립 살짝만 칠하니까 되게 확 교만해졌는데요? <laughs> 교만 라이팅 중. 그쵸, 여러분? 교만해 보이죠? 약간 다이아 반지. <laughs> 손톱도 자기가 절대 안 깎고 무조건 네일샵 갈 스타일이래. <laughs> 머리 세팅도 매일 아침마다 미용실 가는 여자. 다들 그렇게 살고 싶지 않나요? 돈이 없어서 그렇지? <laughs> 너무 부러운데? 매일매일 누군가 머리를 만져준다라? 너무 부러운데요? 아예 대놓고 명품 모자가 있는데? <laughs> 펜디 모자가 입생로랑 모자도 있어. 근데 이거 너무 알파다. 오케이! 저는 우리 교만심 요렇게 가겠습니다. 어떤가요? 너무 교만스럽고 예쁘지 않나요? 사실 교만하다는 거는 표현하기가 좀 어려워서 제 기준 약간 그냥 돈 많고 콧대 높고 약간 좀 까칠하고 도도할 것 같은 느낌으로 생각해서 많이 만들었고요. 어, 성격은 교만이기 때문에 무조건 속물, 자아도취, 자아도취 너무 잘 어울리고, 어, 짱이야.
Perosa. Ah, yeah, yeah. <laughs>
너무 잘 어울려. 그리고 왠지 아이를 싫어할 것 같다고 한, 하셨는데 이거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아이를 싫어함. 이것도 되게 잘 어울려. 어우, 까칠해 보여.
Oh, Diwa. Uh.
어우, 좋다, 좋다. 그리고 교만심. 아, 교만심의 이름을 어떻게 지어야 될까? 아, 너무 어려워. 교르마니로 하라고? <laughs> 교씨고 이름이 르마니야? 어, 르마니는 또 괜찮은데 또? 되게 명품 이름 같지 않아요? 르마니? 어, 살짝 갑자기 마음에 들었어. 르마니. 대신 성이 교일 뿐이지만. 기오르마니. <laughs> 진짜 무슨 명품, 명품 이름 같잖아? 이렇게 예쁜 얼굴에 가진 이름. 기오르마니. 아, 재밌었다. 어쨌든 교만심 저는 요렇게 완성했고요. 자, 우리 치토스님들이 만든 멋진 심들도 많이 올려주세요. 분노, 색욕, 나태, 질투, 탐욕, 교만, 식탐, 칠 대 죄악 챌린지. 여러분들 심들 많이 기대하겠습니다.